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신청이 들어와서 책상 소개나 서랍 소개를 할 건데요. 이거는 제 실친이 신청을 한 거예요. 김땡땡이라는, 네, 그 애가 신청을 해서, 이건 밀가루고요. 그 애가 신청을 해서 서랍이나 책상 소개를 할 건데요. 먼저 좀 더러울 수가 있어요. 네, 근데, 뭐라 해야 되지? 오른쪽을 소개 안 할 거고요. 왼쪽만 소개할 거예요. 왼쪽에 미니어처 가는 게 있어서. 네, 먼저 전체 샷이고요. 첫 번째 칸은 제가 미니어처 이거 휘핑이거든요. 휘핑. 제 친구랑 만든 건데, 좀 처음에 되게 좋았는데 자꾸 물 넣고 하다 보니까 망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소개할게요. 먼저 첫 번째 칸은요. 먼저 휘핑이고요. 이게 처음 볼 때는 그냥 그 목공풀 같은데 이거 진짜 이렇게 꺼내서 보면 진짜 같아요. 그래서 휘핑크림 있고요. 그다음에 가위, 뭐더라? 이거 휘핑 그때 찔 때 있고요. 이거는 카레 만들 때 남은 거예요. 좀 똥같죠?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시럽이고요. 이거는 이거 새로 만든 그 초코 시럽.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지금 짠 건데 이것도 초코 시럽. 이거는 뭐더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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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요네즈. 그 다음에 이거는 케첩. 그 다음에 이것도 케첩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시럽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게 첫 번째 칸이에요. 네, 그 다음에 첫 번째 밑에 칸. 이거는 튀김가루예요. 수제 튀김가루. 파스타를 만들어서 좀 진해요. 그 다음에 일주일 토핑통. 아까 소개했었죠. 토핑통 소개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토핑통 2개. 그 다음에 이건 칼라 점토예요. 근데 요즘 별로 안 써서. 그 다음에 핀셋이 있습니다. 이거 이게 칸이 딱 맞더라고요. 진짜 완전 정확하게 일치. 네, 아 이거 안 났구나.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칸인데요. 두 번째 칸이 좀 소소해요. 종이, 그 다음에 본드, 물풀 2개, 목공풀 1개. 전 물풀보다 목공풀 많이 쓰고 있어서 원래 여기 뭐 이렇게 많았는데 제가 다 치웠어요. 네.
그 다음 칸은 밀가루가 있고요. 이거는 카레 만들 때 친구가 준 건데 아직 많이 남아서 원래 요 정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카레 만들 때 써서 이렇게 됐거든요. 굳어서 되게 딱딱해요, 이게. 완전 돌 같아. 그 다음에 제가 또 미니어처 소개할 거예요, 만든 거. 밀가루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덤, 그 다음에 이거 체크리스트가 있고, 이거 신청 들어와서 하는 거니까 잘 봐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스푼 있고요. 편의점에서 다 샀어요. 아, 가져왔어요. 그다음에 이쑤시개 한 개. <laughs> 네, 이렇게 있고요. 지금까지 책상 소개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모두 이거 카메라에 나왔을 법한데 이렇게 연필꽂이가 있습니다.